한양도성 박물관. 흥인지문공원에 위치한 한양도성 박물관은 조선시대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한양도성의 역사와 문화를 담은 박물관으로 상설전시실, 기획전시실, 자료실과 학습실을 갖춘 문화공간이다. 한양도성 박물관에서는 600년 한양도성의 역사와 문화유산으로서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다. 1층의 로비 벽면에 자리 잡은 한양도성 미디어 아트는 한양도성의 현재와 과거를 소개하고 있다. 1층 상설전시실에서는 한양도성 전체를 볼 수 있는 축소 모형과 영상을 볼 수 있으며 디지털 순성체험 코너에서는 18.6km의 한양도성을 영상으로 만날 수 있다. 2층의 기획전시실에서는 한양도성에 대한 다양한 기획전시가 개최된다. 학습실에서는 어린이와 성인을 대상으로 한양도성의 관련 교육이 진행되며 자료실에는 한양도성의 역사, 문화 관련 자료들이 구비되어 있다. 3층의 상설전시실에서는 조선의 한양촌도와 건설, 도성의 축조까지 조선시대 한양도성의 모습을 보여준다. 또한 도성의 성문의 개폐, 도성의 관리, 도성 안팎에서 살아온 조선시대 삶의 모습도 소개된다. 또 다른 상설전시실에서는 일제강점기와 해방 이후 근대화 과정에서 훼손되었다가 복원이 되기까지의 과정을 보여주며 이를 통해 수난을 견디어온 한양도성의 근현대사를 이해할 수 있다.